야, 이렇게 쓰는데 힘을 끝까지 유지하네요. 이렇게 훌륭한 제품을 공구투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나눔 이벤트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공구투어입니다. 오늘은 고성능 에어 컴프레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에어 컴프레셔는 인테리어, 공장 작업, 건설 현장, 기계정비, 가정에서 등 광범위하게 활용되는 필수 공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할 공구는 기존 에어 컴프레셔의 단점을 보완하고 성능을 극대화한 제품 에이치피티에서 나온 고성능 에어 컴프레셔입니다. 박스가 굉장히 크고 단단합니다. 이렇게 두껍고 단단한 박스로 포장되어 유통 과정에서 파손을 최소화하려는 배려가 느껴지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에도 써있네요. 에이에스씨 박스 포장이 어려우니 박스를 버리지 말고 안전하게 포장해 보내주시라고. 근데 박스가 너무 커서 보관하기가 좀... 이렇게 박스를 개봉해보면 에어 콤프레샤 본체 하나, 사용 설명서 하나, 그리고 이렇게 생긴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파우치 안에는 바퀴 두 개, 고무발 두 개, 에어클리너 두 개, 바퀴랑 고무발을 체결할 수 있는 볼트, 스패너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HPT 콤프레셔는 용량에 따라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자, 이제 제품의 외형을 설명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것은 벨트 타입의 다른 사마력 제품에 비해 작습니다. 크기가 가로 오십오 센티미터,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오십사 센티미터이고 무게가 십칠 킬로그램으로 확실히 작고 가볍습니다. 이 제품은 사마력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 보이는 천삼백오십 와트의 이천팔백 알피엠 모터가 이 두 개의 헤드를 움직여 분당 이백삼십 리터의 에어를 압축하게 됩니다. 또 HPT 콤프레셔는 백 퍼센트 구리 코일 모터로 제작되어 알루미늄 코일 모터에 비해 비싸지만 열 전도나 내구성이 더 좋고 발열이 상대적으로 적어 고성능 제품에 많이 쓰입니다. 앞쪽을 보시면 케이씨 안전인증이 있는 안전밸브, 전원을 껐다 켤 수 있는 압력 스위치, 또 이쪽 부분에는 압력 게이지, 이쪽에는 수분 필터와 일 구 coupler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수분 필터는 에어 스프레이 작업 시나 연결되는 에어 공구에 물이 들어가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해 에어 공구 수명을 늘려주고 안정적인 페인트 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하단에는 HPT 로고가 박힌 회색 탱크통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제품들은 철로 된 탱크를 많이 사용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습기나 온도차로 부식이 생겨 녹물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제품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습기에 의해 산화가 발생하지 않아 부식이 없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또한 보다 깨끗한 에어가 생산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에어 공구에도 좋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알루미늄 탱크이기 때문에 가벼워서 이동 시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러한 콤프레셔 제품들은 엔진 오일을 넣어 사용하여 오일을 교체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oilless 방식이기 때문에 오일을 교환할 필요가 없고 제품을 기울인 상태에서 작업이나 운송이 가능합니다. 통 밑에 하단에는 수분을 배출해주는 밸브와 큰 바퀴, 고무발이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실제 테스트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콤프레셔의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테스트 한번 해보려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기계는 가장 많이 쓰시는 저소음 이 점 오 마력 콤프입니다. 두 제품을 동시에 켜서 압차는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두 제품의 게이지가 제로로 되어 있고요. 한번 동시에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에이치피티는 일 분 조금 넘어서 완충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이 점 오 콤프레셔는 이 분 칠 초 정도에서 멈췄습니다. 작동이 멈추는 압력은 약 팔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다시 재작동하는 압력은 약 육 킬로그램에서 재작동이 됩니다. 이 두 제품은 사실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비교하게 된 이유는 이 제품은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라서 성능을 한번 체감해 보시라고 테스트하게 되었습니다. 에어 소모량이 가장 많은 공구 중에 하나가 이 에어건입니다. 제 몸으로 한번 털어볼 건데요. 이 털리는 압이 어느 정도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시죠.
에어건마다 성능 차이가 있겠지만 이 에어건을 사용했을 때 사 점 오 바를 꾸준히 유지해주는 모습입니다. 사 점 오 바 정도면 상당히 성능이 뛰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에어 사용량이 많은 작업 중에 하나가 이 스프레이건 작업인데요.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대타카를 사용하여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용해 보니까 이 정도 성능이면 두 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 사이돌돌 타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소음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보통 저소음 콤프레셔들이 칠십오에서 팔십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평균 팔십오 데시벨을 유지하였고 이 정도 소음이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어떤 게 알루미늄 탱크인지 확인하기 어려운데요. 이럴 때는 이런 자석으로 확인해 주시면 편리합니다. HPT HAC-124 콤프레셔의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작업 유지 성능입니다. 작업 현장에서 오랜 시간 사용하다 보면 힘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사용하는 양에 비해 공기를 충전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제품은 충전 시간이 빨라 보편적인 사용에 평균 오 바를 계속 유지합니다. 따라서 작업 시 일정한 양의 공기가 분사되지요. 두 번째 장점은 oilless 방식으로 오일이 없기 때문에 관리가 편하고 유지하기 효율적입니다. 마지막 장점으로는 알루미늄 탱크를 사용하여 녹물 발생이 없고 가볍다입니다.
이처럼 많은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소음인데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저출력, 저소음 콤프보단 확실히 소음이 있었습니다. 저소음보단 고출력을 선택한 콤프레셔인 것 같습니다. 사용 시 유의할 사항도 있습니다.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스위치가 온 상태에서 전원을 빼거나 넣지 말아야 합니다. 순간적으로 과부하로 인해 제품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나 이동 시 내부 공기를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흡입구 에어 클리너의 청결입니다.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셔야 빠른 에어 생산이 가능하고 실린더와 피스톤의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고성능이면서 작고 가벼운 콤프를 찾으셨던 소비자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이어서 더욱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제품을 공구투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나눔 이벤트 진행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응원 댓글과 함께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숫자 중에 한 개를 함께 적어주세요. 그러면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 후 총 세 분께 제품을 보내드립니다. 혹시 사용해보고 싶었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사용해보지 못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공구투어에서 직접 사용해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공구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